인분은 퇴비로서 어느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을까? 우리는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마흔일곱 점의 퇴비와 인분 퇴비의 성분을 비교해봤다. 그 결과 모든 화학적 성분들이 시판되고 있는 퇴비에 비해 많게는 삼분의 일, 적게는 팔분의 일 수준밖에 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다. 기대 밖의 결과였지만 이 수치들엔 또 다른 의미가 숨어있다.
의뢰하신 퇴비를 분석해 본 결과 일반 부산물 비료에 비해서는 화학 성분들이 현저하게 낮, 낮게 나타났습니다. 그렇지만 어, 시판 어, 부산물 비료의 경우 잘못 사용할 경우 토양 환경을 악화시키는데 어, 본 퇴비의 경우는 오히려 일반 화학 성분들이 낮기 때문에 토양 물리성 개량 효과 개선이라든지 어, 토양을 자연 상태로 되돌리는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자그마한 텃밭을 가꾸고 있는 조동원 씨. 십이 년째 텃밭 농사를 짓고 있다는 그의 농사법은 남다르다. 자신의 농사 비법이라며 우리에게 자랑스럽게 내놓은 건 바로 반년 정도 숙성시킨 오줌.
냄새가 기가 막힌데. 야, 기가 막히네. 이건 정말 처음에는 조금 아, 냄새 왜 이러지 막 그랬는데 갈수록 이 냄새에 푹 빠지게 되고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이게 제 오줌이라 더 남의 오줌은 쓰지도 않습니다. 이게 혹시 병 있을까 봐. <laughs>
처음 오줌 농사를 짓기 시작했을 땐 주위에서 미쳤다는 소리까지 들었다. 하지만 십 년을 이어오면서 오줌 농사에 강한 자부심도 생겼다.
세상에 이런 맛은 처음 봤다고 정말로. 세상에 이거 옛날 맛이라고. 제 오줌으로 키웠다고 그러면은 다들 오바이트 한번 합니다.
그런데 조동원 씨가 오줌 농사를 짓게 된 계기는 의외로 단순했다. 딸만 둘을 둔 조동원 씨는 집안의 유일한 남자. 바쁜 아침마다 아내와 딸들에게 화장실을 빼앗기던 어느 날 문제가 발생했다.
그 우리 집에 화장실이 이제 두 개 있는데요. 이 화장실을 우리 식구들이 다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되게 급한데 소변을 봐야 되는데 어떻게 봐야 될지 몰라가지고 좀 헤매고 있었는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우리 집에 생수를 먹거든요. 아, 뭐해? 급해!
궁여지책 끝에 그가 선택한 것은 다름 아닌 생수통. 이때부터 조동원 씨의 생수통의 오줌 누기가 시작됐다. 그날 이후 집은 그야말로 오줌 천지가 됐다. 집안 곳곳이 오줌 생수통으로 빈틈없이 들어차 있고, 물론 자동차도 예외는 아니다. 판소리 이수자인 조동원 씨. 공연을 다니거나 밖에 나갈 때도 생수통은 반드시 챙겨 다닌다. 그의 유별난 행동은 이미 동료 국악인들 사이에서도 유명하다.
어디 가다가요, 화장실을 가야 된대요. 그럼 병을 막 트렁크에서 꺼내세요. 산속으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병을 이렇게 들고 나오세요. 이해가 가겠어요? 절대 안 가죠. 창피해. <laughs>
한 달여 만에 다시 찾은 조동원 씨의 텃밭. 고추가 그새 꽤 많이 자랐다.
아유, 세상에, 이 너무 지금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풀 초벌 두 벌 정도 메고 나서 한 보름 만에 왔는데요. 아니, 이렇게 고추가 튼실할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네요.
매년 꾸준히 오줌을 줬기 때문에 땅심이 되살아났다고 믿는 조동원 씨. 동료들의 평가도 나쁘지 않다.
잘못 사면 이렇게 껍질이 되게 두껍거나 그래서 그냥 먹었을 때 거의 못 먹거든요.
예, 예.
근데 되게 얇으면서 맛있고 중요한 거는 그 고추 특유의 냄새가, 음, 냄새가 좋은 것 같아요.
사소한 계기로 시작한 오줌 농사. 하지만 지금 그가 오줌을 받고 있는 이유는 땅을 살리는 건강한 농사를 짓기 위해서다.
내 몸에서 나와서 다시 그게 땅으로 가고 그 땅에서 또 다른 식물이 자라서 또 우리 몸으로 들어오고 이렇게 유기적으로 돌아가는 것들을 내가 농사 지면서 그걸 알겠더라고요, 정말. 아, 이게 순환이 돼야 된다라는 거를 절실하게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거예요.
한가로운 여름 오후, 반려견과 산책을 마치고 돌아온 이승열 씨. 집에 들어서자마자 허겁지겁 베란다로 향하는데 아파트인 이 집의 화장실은 놀랍게도 베란다에 있다. 그가 직접 디자인해서 만들었다는 생태변기. 생태변기란 사실 별게 아니다. 나무 상자에 변기 시트를 부착하고 그 안에 플라스틱 양동이만 넣어놓으면 된다. 이를 본 뒤엔 톱밥만 덮어주면 끝!
뭐 이렇게 직접 가까이 가도 냄새가 안 나잖아요. 예. 그 텃밥, 이 톱밥을 위에 덮어버리면은 생각만큼 안 나요. 실내에서는 전혀 안 나고 여기에 들어와서 맡아도 지금 보시다, 어, 보시다시피 냄새 거의 나질 않습니다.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도 아니고 도심의 아파트에서 수세식 변기를 버리고 번거로울 수도 있는 생태변기를 굳이 고집하는 이유는 왜일까?
수세식 변소를 쓴다는 것은 결국, 어, 물에다가 우리가 얼마든지 먹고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는 유용한 물을 더럽히는 일이고, 또 그로 인해서 땅으로 돌아가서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야 될 중요한 어떤 자원이 에, 물에 들어가서 이 쓰레기로 처리된다는 거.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는 개인적인 뭐 신념이라면 신념이고 그런 게 좀 생겼어요, 제가. 그러나 우리가 단순히 그 기본적인 것을 이유라고 한다면은
현재 대학에서 영문학을 가르치고 있는 이승열 씨. 그의 이런 생각들은 평소 강의를 통해서 이미 학생들과도 교감하고 있다.
필자라는 거지. 내가 그 평가할 때. 냄새 안 나지? 네, 신기하지? <laughs>
이 교수로부터 전해 듣기만 했던 생태 화장실을 직접 눈으로 확인한 제자들.
개똥도 있고. <laughs>
우리가 일반 대중 화장실 가도 이보다 냄새 더 난다고.
그렇죠.
솔직히 냄새 안 나는데.
네. 네, 직접 와보니까 아, 저는 <laughs> 아직 자신이 없습니다. <laughs> 실천을 하기가 <laughs> 조금은 예.
지난 이천사 년 이승열 교수는 문경에 마련한 텃밭에 농사를 지으면서 생태변기를 쓰기 시작했는데 대구에서 문경까지 아파트에서 모은 인분을 실어 날랐다. 그가 생태변기를 사용하는 데 있어 최고의 조력자는 아내였다.
하다 보니까 어, 똥을 진짜 어, 그 물에다 안 버리고 그냥 그게 다시 거름이 될 수 있다는 게 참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밖에서 그 일을 안 보고 집에서 <laughs> 보려고 노력도 좀 했고.
생태변기의 단점은 변기통을 수시로 비워줘야 한다는 것. 부부와 함께 사용하기 때문에 사나흘에 한 번씩은 통을 비워야 한다. 이러한 번거로움은 생태변기 사용에 큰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 그 역시 일이 바빠지면서 한때 사용을 중단한 적도 있었다.
굳이 아파트에서 나와서 어, 여기까지 오고 이러지 않고 어, 뭔가 우리 음식 쓰레기 수거해 가듯이 정부에서 어, 뭔가 이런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이 된다고 하면은 어, 지금 제가 하는 이런 좀 독특해 보이는 이런 방식의 일이 좀 더 보편화되고 대중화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이 날이 더운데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시네. 예.
이 교수는 현재 아파트 인근의 텃밭 주인에게 인분을 가져다 주고 있는데 이곳에서 부숙시켜 거름으로 쓰고 있다.
예, 예. 이제 자꾸 생기는 거죠, 뭐. <laughs>
얼마간의 노력과 시간만 들이면 도시에서도 생태변기를 사용할 수 있다.
이걸로 할게요. 이거 아직 않은 건데.
하지만 그 전에 인분을 어디에 처리할 것인지부터 해결해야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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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 주시게? 아이고, 할아버지가 저 주신대요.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한 개가 되겠나?
아유, 아닙니다. 별 말씀을. <laughs> 고맙습니다.
똥을 비워낸 자리가 땅에서 온 채소로 채워졌다. 생태변기 하나로 끊어졌던 자연의 순환고리가 한순간에 다시 이어졌다.
땅하고 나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기분도 들고, 그리고 할아버지하고 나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기분도 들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이렇게 여럿이 이런 일을 하게 되면은 아마 세상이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laughs>